안녕하세요. 바른투자커뮤니티 주식부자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어, 일단 시황을 좀 보면 어제, 어, 어제 코스닥이 한 사 퍼센트 정도 단기 폭락이라 그럴 정도의 이제 하락폭이 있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렇게 빠져서 끝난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오늘은 이제 반등 흐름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반등 흐름이 어, 반등 흐름이 있었는데, 이제 뭐 코스피는 이제 일 퍼센트 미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미만, 그리고 일 퍼센트 미만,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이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있었어요. 어저께 딱 한 이분의 일 정도에서 삼분의 일 정도, 어, 이렇게 반등이 들어온 거죠. 어, 추세가 지금은, 지금 당장은 이제 상방으로 갈 거다, 하방으로 갈 거다, 요런 부분들은, 어, 아직은 좀, 어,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시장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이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기회가 확장되는 구간이고, 어, 시장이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어, 조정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기회가 확장이 되는 구간이고, 이제 시장이 계속 상승을 해준다 그러면 이제 버블 확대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시장에 버블이 좀 입혀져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이천이십일 년도 어, 실적을 이제 미리 반영하고 가는 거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미리 반영하는 부분들이 너무 빠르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통계적으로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면 보통 이제 육 개월 정도 선행을 하는데 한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 어, 이걸 땡겨가지고 이제 대응을 해버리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지수가 하락하면서 value를 맞추는 경우들이 확률적으로 훨씬 높아요. 이게 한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 그리고 육 개월 후, 어, 실적을 이제 반영을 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조정 국면으로 진행이 되는, 어, 그런 포지션들이, 그러니까 박스권 횡보 조정이나, 어, 그런 포지션들의, 어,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지금은 이제 육 개월보다 살짝 더 땡겨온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절반 딱 잘라놓고 보면 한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정도 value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 보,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이게 적정이다 라는 기준에 대한 부분들은 잡아갈 수가 없지만, 어, 여러 가지 이제 사람마다의 이제 계산식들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계산하는 방식대로 보면 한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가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정도 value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 구 개월 전이죠.
구 개월 전인데 이천사백 포인트까지 땡겨놨단 말이에요, 코스피가. 이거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구월, 십이월, 한 십이월 정도? 어, 십이월 정도에 이 정도 땡겨놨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횡보 조정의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은 이제 미리 땡겨놨기 때문에 어, 하락 조정의 가능성들이 어, 확률적으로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은 올라갈 거다 내려갈 거다에 대한 변동성은 맞출 수가 없으니까 이 value 체크를 해서 그럼 지금의 value는 얼마냐? 어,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올해는 이천 포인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월의 value는 저는 이천이백 포인트를 보고 있어요. 십이월의 value는 이천사백 포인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올해 value가 이천 포인트인데 어, 적정 value가 이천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적정 value를 저는 아직은 이거는 이제 확인을 많이 해봐야 되지만 어, 한 이천팔백 포인트 정도는 무난하게 어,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정도 사이 정도가 한 이천사백 포인트 정도 되는데, 지금 구 구간에 와 있는데 구월 이후에 이 자리에 있다 그러면 어, 현금을 어, 지금보다는 많이 줄여서 어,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를 이제 좀 많이 땡겨왔고, 이제 연말에 이제 악재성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어, 그 부분에 플러스 알파 현금을 줘서 어, 지금 지수 부담이 있는 만큼의 어, 이제 현금 대응을 해놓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백 포인트 아래로 내려오는 구간들이 만약에 만들어진다 그러면 코스피를 기준으로요. 이때부터는 이제 현금을 줄여서 어, 지금 이제 현금 보유하고 있는 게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현금을 한 십오 퍼센트까지 어, 줄일 겁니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주식을 더 사서 이제 보유해가고, 이천 포인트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자, 현금을 오 퍼센트 미만으로 어, 자, 오 퍼센트까지만 어, 맞춰놓고, 만약에 지수가 이천 포인트까지 빠져준다. 어, 그러면 이제 현금 대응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해서 이제 대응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일단 보고 있어요. 자, 올라가면, 음, 백 포인트의 어, 추가 현금을 이제 오 퍼센트씩, 어, 그렇게 늘려가는 포지션들을 보고 있습니다. 음, 백 포인트가 올라가면 이제 오 퍼센트씩 현금을 늘려가는, 어, 그런 포지션 대응을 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월요일날 이제 제작을 했던 영상이고요. 오늘 이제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 포인트, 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제가 가진 스탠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거고요. 자, 숫자가 안 보이는 기업들을 공부를 해라. 자, 엔에스 백십육 퍼센트 수익 인증 해주신 회원분이 계셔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차전지를 보면 일단 숫자가 확인이 되고, 자, 숫자가 확인은 안 되지만 가장 먼저 어, upside가 크게 진행이 될 수 있는 소재 섹터가 가장 먼저 움직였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가 확인이 되는 장비 쪽으로까지 흐름이 온 게, 자, 이천십구 년이에요. 자, 요 텀이, 자, 한 이, 삼 년 되는, 이제 한 사, 오 년 되죠. 그러니까 요 텀을 보면 왜 이렇게 텀이 오래 걸렸나를 생각을 해보면, 자, 중간에 미중 무역 분쟁이라든가 여러 가지 리스크 요인들이 있으면서 조정을 한번 거치고 와서 요 사이클이, 어, 요 정도 이제 확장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자, 장비 섹터가 소재 섹터보다는 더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를 보면 이제 소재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이제 upside 여력이라든가 앞으로 상승 여력들은 이제 장비 섹터가 더 보여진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부품 쪽까지 확대가 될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전반적으로 계속 이제 확장성을 보이면서, 어, 새로운 테마들을 계속 형성해서 움직일 가능성들이 높단 말이에요. 이차전지 전기차 쪽은. 근데 처음에는 이차전지 쪽 배터리가, 자, 전기차에 자, 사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니까 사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요 사이를 차지를 해요. 전기차에 들-, 전기차에 들어가는, 어, 어, 뭐라 그래야 돼? 아무튼 전기차에, 전기차를 만드는데, 어, 들어가는 총, 무슨, 뭐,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비용으로 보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쪽 시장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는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게 되면, 어, 인프라 쪽으로, 어, 또 이제 자금이 옮겨다니면서, 어, 요쪽에, 어, 수급 흐름이 크게 한번 만들어질 수 있고요. 정책적인 부분들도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확장성을 가지면서 결국은 자율주행차까지 연결이 될 텐데, 이 산업 흐름은 굉장히 장기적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죠. 전기차는 이제 결국은 자율주행의 시작이다, 어, 라고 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롱텀의, 어, 사이클이다 라고 보고, 어, 대응을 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value를 놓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소재 쪽은 결국은 이제 증설 움직임들이 있고 이제 유증이라는, 어, 부분들의 이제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증설 같은 경우를 하게 되면 소재라든가 완성품 업체들은 이제 계속 증설을 해나가면서 capa를 확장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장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렇게 증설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증설을 장비 기업들이 많이 안 하는 이유는, 자, 이 물량이, 이 장비가 예를 들어서 생산을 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계속 확장을 하게 되면, 어, 나중에 이 장비가 그만큼 안 쓰게 됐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소재 기업들이라든가 무슨 뭐 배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사용이 이제 되는 그런 쪽인데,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업데이트를 계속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증설 같은 부분들이 어 오히려 비용이 어 소재라든가 완성품 쪽보다는 좀 덜 발생하는 경향들이 훨씬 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 장비 기업들은 어떻게 보면 캐파 증설에서 조금 더 자유롭다 어, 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다음 파동, 지금 저는 이차전지 섹터가 한 이 차 정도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삼 차 파동까지 이제 확장되는 부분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어, 일단 대장주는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 가던 애들은 계속 가겠지만 어, 그 종목들 말고 이제 새로 시작하는 종목들이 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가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많이 나올 거라는 거죠. 엔에스라는 기업을 보면 우리가 이제 오백억, 시총 오백억에서 한 칠백억 정도의 이제 편입 사인을 내고 제가 이제 설명을 막 드릴 때 수주잔고가 빵빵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슈로 나올 것이고, 자, 수주 발표가 되고 뭐하고 하게 되면 어, 주가 급등하는 흐름들이 나올 거다라고 회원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수주잔고 그때 당시에 쌓여있는 게 한 천오백억 정도 보여지는데, 이 천오백억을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마진만 하면 백오십억이 잡히면 시총이 천오백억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숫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수주를 환산해서 어, 계산을 해보면 어, 시총 천오백억 놓고 보면 자, 오백억에선 이백 퍼센트, 칠백억에선 자, 백 퍼센트 정도가 가능하죠. 그리고 수주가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올해 하반기 내년까지 계속 확장이 된다 그러면 이게 upside가 두 배, 어, 세 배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수주 잔고가 예를 들어 오천억까지 늘어난다. 어, 그러면 이 나중에 이제 수주 잔고 오천억까지 늘어나고 이게 숫자가 찍힐 때쯤 되면 자, 오백억을 반영을 해놓으면 시총이 오백억, 오천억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어, 이 기업은 자, 열 배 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런 계산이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숫자만 따라다니게 되면 어, 진짜 바닥 국면에서 이런 기업들을 찾아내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주가 찍히기 시작하고 이게 계속 확장성이 있는지 업황을 체크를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해보는 부분들, 그런 것들을 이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차전지 섹터 투자포인트. 자, 숫자가 안 보이는 기업들을 공부를 해라. 자, 인증해주신 모든 회원분들 감사드리고요. 일단 삼십나이프님이 백십육 퍼센트 인증을 해주셨고, 알찬나님, 진스님, 제로드님, 자, 태평성대님, 신나는 바투님, 삼십나이프님까지 인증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아직 매도 안하고 갖고 계신 분들도 뭐 있고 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사인 드린 게 상한가 들어가고 그 다음날 어, 시가에서 이제 분할 매도 사인을 냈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 저는 이제 시장 전체의 흐름을 봤을 때 좀 불안 요인들이 있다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분할 매도 사인이 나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반등 구간이 들어왔을 때 보니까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 음, 이제 뭐 더 간다는 소리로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간 그런데 이제 추천 자리를 놓고 보면 요 종목이 어, 한 육천 원대, 뭐 육천 원대, 오천 원대 이제 추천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주가는 대충 뭐 한 삼천 원에서 육천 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기업을 보면 엔에스라는 기업은 지금 시총이 이제 천억대란 말이에요. 현재가가 이제 만 천백오십 원을 계산했을 때, 오늘은 이제 상한가 들어가고 뭐하고 했으니까 주가가 만 삼천 뭐 여기 넘어갔으니까, 어, 지금 시총이 이제 뭐 한 천이백, 천사백, 천삼백억 정도 됐겠네요. 그럼 지금은 이제 신규 편입은 애매한 구간이죠. 우리가 이제 신규 편입을 했던 구간은 오백억에서 칠백억대 이제 시총을 갖고 있을 때란 말이에요. 아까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수주를 우리가 계산을 해볼 때 이게 마진폭이 얼마나 나올까를 일단 계산을 해서, 지금 잔고가 쌓여있는 게 예를 들어서 천오백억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진이 십 퍼센트라고 치면, 어, 이거는 이제 이익이 백오십억으로 환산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일 년치 수주량이 요 정도 나온다 라고 계산을 하게 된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 value로 딱 체크를 해보면 자, 천오백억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확장성을 가지게 돼서 이게 업황이 지금 터져 있는 구간인가 아니면 앞으로 터질 건가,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봐야죠. 그래서 산업 흐름이 지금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수주 잔량이 이게 줄어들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잖아요. 늘어나면 늘어났지. 그렇게 되면 이 수주 잔량이 계속 늘어나면서, 어, 진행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당연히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세 배 upside 나면, 세 배 upside 나면 오천억이 나는 거고, 다섯 배 upside 나면, 어, 이거는 이제 이천 퍼센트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때 당시 시총에서 이제 계산해보면. 자, 한, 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어, 이제 추천 사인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월봉에서 놓고 보면, 엔에스라는 기업을 일봉에서 놓고 보면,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 섹터를 많이 채우고 했을 때 항상 악재를 사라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죠. 전부 다 이제 배터리 이야기하면서 배터리가 터져갖고 이에스에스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게 뭐 분담금인가 뭔가 LG화학이 돈을 내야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올 때 제가, 어, 지금 사야 될 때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언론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얘기만 하니까 사람들이 센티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스탠스가 안 좋아. 지나고 보니까 이런 거 생각이나 해요. 배터리가 터지고 어쩌고 저쩌고 아무도 생각도 안 하잖아요. 항상 이런 악재 요인들이 있을 때 그 섹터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 업황을 체크를 해서 추적을 해서, 물론 틀릴 때도 있습니다. 틀릴 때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우리는, 어, 분할 포지션들을 취하는 거죠. 비중을 관리하는 거고. 자, 태양광 업황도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을 했다가 웅진에너지 같은 거, 어, 뭐 상폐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 실수, 이제 분석이 실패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건 이제 비용 처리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맞아 들어갔을 때, 어, 수익의 upside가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런 비용 조금은 제쳐놓고 공격적으로 우리가 창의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해서 대중이 싫어할 때, 불편해할 때 항상 나도 같이 불편해할 게 아니고 나는 불편하지만 불편함을 참고, 심리적인 불편함을 참고 그런 구간에 배팅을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주식 투자는 그게 핵심이에요. 자, 그런 구간이 어딘가를 보면 엔에스 월봉을 보겠습니다. 이 위에 건 이제 일봉이고요. 일봉의 흐름이고, 어, 이제 월봉의 흐름을 보면 제가 이제 추천했던 자리들을 보면, 자, 이천십구 년도에 요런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어때요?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보니까 만 삼천 원 넘어가는 상황에서 보니까, 자, 결국은 이제 바닥 아니면 무릎에 산 거잖아요. 항상 지나놓고 보면 요런 것들이 반복된다라는 거죠. 숫자가 보이기 시작하면 이 기업은 이제 큰 폭의 upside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뭐, 어, 일괄매도 포지션을 볼 그럴 종목은 아니고요. 굉장히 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해보면 분할 매도 하면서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면서 이제 많이 흔들려가지고 value 매력이 생기는 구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계속 제가 이제 새로 추천을 드리고 뭐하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구간대마다 예를 들어서 복리 계좌를 운영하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복리 계좌에 넣어놨고 이게 뭐 백 퍼센트 가면 또 줄이고 백 퍼센트 가면 줄이고 뭐 삼백 퍼센트 가면 또 줄이고 한 다음에 어때요? 본계좌에서는 또 신규 진입 포지션에 나오면 이런 종목들은 적극적으로 진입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엔에스라는 기업은 이차전지 장비 기업인데 자동화 설비 뭐 여기 들어가는 장비를 뭐 만드는 그런 기업이에요. 주요 납품처가 LG화학인데 우리가 딱 생각을 해보면 LG화학이 캐파 증설을 언제까지 할까? 이제 공장 증설하면 증설할 때 자동화 설비를 여기 거를 갖다 쓰는 거란 말이에요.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일단 올해에서 내년 한 이 년 정도는 캐파를 굉장히 크게 확장을 시킬 가능성들이 높단 말이에요. 거기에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엔에스라는 기업은. LG화학이 글로벌 일 위죠. 글로벌 일 위인데 캐파 증설도 어, 투자도 전 세계에서 어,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 배터리 기업들 중에는 투자도 가장 큰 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투자 규모도 뭐 테슬라 다음으로 클 거예요, 아마. 어, 배터리 쪽에 이제 투자하는 비중들이. 그러면 그런 부분들의 수혜를 보게 되는데 그런 수혜 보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오백억, 칠백억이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기업이 나중에 이제 시가총액이 오천억, 일조 이렇게 되는 구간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오이솔루션처럼 파이브지 우리 쌀 때 샀던 기업들 생각을 해보면 그런 기업들처럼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런 기업들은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고 반복적으로 나오고 산업이 시작될 때마다 계속 시작이 돼요. 이차전지 쪽만이 아니에요. 뭐 폴더블 쪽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오엘이디 쪽도 마찬가지고 수주가 막 쌓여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오엘이디 쪽에서는 자, 코로나라는 게 진행이 되고 뭐하고 하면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즉 디스플레이 쪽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 자, 이천십팔 년도 쪽에는 이제 미중 무역 분쟁 뭐 해갖고 수주가, 수주 잔고가 쌓였던 부분들이 쫙 밀렸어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도 뭐 일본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어, 미중 무역 분쟁이랑 엮여갖고 또 밀렸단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제 될 거다 했는데 코로나로 또 밀렸어요. 어, 그러면서 지금 수주가 굉장히 뒤로 많이 밀려 밀려가고, 어, 하는 구간들이 확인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경제 회복이 되고 뭐하고 하게 되면, 자, 기업들의 투자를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때, 자, 밀려있던 수주들이 한꺼번에 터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보면 또 이제 체크 포인트가 있을 수 있는 거고, 폴더블 같은 경우는 이 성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올해 오백만 대, 뭐 내년에 이천만 대, 그리고 뭐 일억 대, 자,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성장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래요. 지금 폴더블 휴대폰에 이제 납품을 하는 기업들이 폴더블에 납품하는 비중이 보면 전체 매출 규모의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근데 이 일 퍼센트가 뭐 이제 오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성장을 하게 되면 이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마진도 굉장히 좋고 하기 때문에, 어, 기업 이익의 확장성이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숫자도, 어, 체크를 하고 갈 수 있는, 음, 그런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창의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리포트 같은 것만 봐도 이제 정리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보통 사람들은 그리고 이제 수주 같은 경우는 이건 언제나 상황에 따라서 연기가 될 수도 있고 취소가 될 수도 있고 한 거예요. 어, 수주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그런데, 어, 이런 부분들이 연기가 됐다 그래서 이 수주가 사라지는 게 아니죠. 그쵸? 그러면 연기가 되든지 취소가 되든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게 뭘까요? 그러니까 수주라는 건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주가에 반영을 안 시켜놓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테마 흐름을 타야 이제 반영이 시켜놓든가 아니면 숫자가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움직이는 시점을 잡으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투자 포인트를 못 잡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까? 어, 그냥 사놓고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연기되고 취소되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쓸 게 아니고 우리가 봐야 될 건 업황이라는 거예요. 결국 오엘이디가 나중에 많이 쓰일 수밖에 없냐? 지금 있는 것보다 증설을 더해서 더 많이 풀어야 되냐? 어, 뭐 배터리가 지금 얼마나 필요하냐? 내년에, 내후년에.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어, 이런 걸 연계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내가 이 얘기를 왜 들고 나왔을까요? 지금 보면 이제 소문이 다 났죠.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은 소문이 거의 다 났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소문 안 난 기업들이 뭐가 있을까요? 소문이 안 난 기업들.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자, 숫자가 안 보이는데, 자, 납품처들이 뭐 우리나라 LG화학, 뭐 삼성, 어, 에스디에이, 그리고 뭐 에스케이이노. 자, 요런 데로 이제 뭐 주요 납품처가 잡혀 있는데 지금 음, 숫자가 안 보이는 기업들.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가 전부 다 올라갔을 때 소외된 기업들. 어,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인데 소외된 기업들이 존재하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다음 파동, 예를 들어서 조정이 한번 진행이 됐다가 움직이는 삼 차 파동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어, 가장 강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가능성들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엔에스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사실 어느 정도 보였던 부분들이에요. 수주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최근에 보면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는 보면, 자, 우리나라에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 장비. 검사 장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구, 이 검사 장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국내란 말이에요. 국내 배터리 삼 사 기업들이 어, 결국은 어디로 가겠어요? 이렇게 점유가 되고 있다는 거, 점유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어, 실적이 폭발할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이게 숫자가 얼마가 나올 거냐라는 걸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그게 이제 의구심이 있는 거죠. 숫자가 얼마나 나올 거냐. 그러면 시가총액을 어느 정도 봐줘야 될 거냐. 이런 것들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사야 될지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포인트를 어떻게 잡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섹터 전체적으로 많이 빠지면 어, 지금 숫자가 안 보이는 기업들이 가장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리턴이 들어오고 숫자가 찍히기 시작할 때는 어, 주가 상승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원리들을 이해를 하면 이런 것들을 또 볼 수가 있고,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에스케이랑 뭐 인수합병에 대한 어, 그런 이제 찌라시가 돌고 뭐하고 했는데, 자, 에스케이나 뭐 이런 데서는 인수한다 그래 이제 뭐 그 뭐 물어보고 하면 당연히 어, 그런 뭐 결정사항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는 이야기를 하겠죠. 다만 이렇게 찌라시가 돌았다라는 거는 어, 무언가 어, 있을 가능성들이 어, 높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그런 게 없다 그래도 어, 그런 부분들이 없다 그래도 이 기업 자체가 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기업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좋고 점유율도 어떻게 보면 독과점적인 지배구조를 갖고 있고, 그럼 이런 기업들은 언제고 해질 기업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기업들이 뭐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를 체크를 해보는 거죠. 자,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중에 또 이제 애매한 게 이제 명성 티엔에스 같은 경우는, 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에 납품을 못해요. 지금 다 중국 쪽에 잡힌단 말이에요. 매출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기술력은 이제 분리막 같은 분리막 개념인데, 어, 기술력은 이제 뭐 인정을 받고 있고 뭐하고 한데, 어, 우리나라 기업들의 납품을 못하고 있다라는 거는 경쟁력이 좀 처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어, 점프를 많이 하는 포지션들이 오게 되면 어, 어떻게 보면 또 기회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고, 우리나라에 만약에 어, 납품을 시작하는 그런 어떤 뉴스가 나오게 되면 어, 또 어, upside가 크게 나올 수도 있겠죠. 다만 이 명성 티엔에스라는 기업은 보니까 씨이오가 조금 애매합니다. 씨이오가 아니고 어, 대주주? 대주주가 조금 거시기 해요. 어, 막 이제 지분 팔아먹고 뭐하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 애매하긴 해서 요런 기업들은 조금 경계심을 줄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업 내용들을 하나하나를 체크를 하면서 어, 그냥 좋아 보이는 거는 골고루 담아 놓는 거예요. 다만 어, 이제 숫자가 나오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했을 때 어떤 포인트로 올라갈 수 있는지는 생각을 해놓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엔에스라는 기업은 언제고 올라갈 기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쉬었다 갈지 지금 갈지만 모르는 거지. 근데 결과론적으로 그냥 지금 움직이게 된 거고, 시장 흐름이 조정이 들어오고 조정이 본격화된 구간이라 그러면 당연히 어, 함께 빠졌겠죠. 그걸 모르기 때문에 미리 담아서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세가 나오기 시작할 때는 비중을 줄여가는 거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가 수주잔고가 예를 들어 천오백억이 있다. 그러면 이 수주잔고만 치는 일단 시총에다 땡겨놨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이게 확장이 된다 그래도. 그러니까 수주잔고 이게 천오백억 쌓아놓은 게 한 삼 년 뭐 이렇게 쌓아놓은 거면 여기에 이제 추가돼가지고 뭐 대충 어느 정도 잡힐 거다. 그래서 연에 천오백억 이상은 잡힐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기업이에요, 매출이. 그러면 이제 마진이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된다 그러면 대충 시총이 한 천오백억까지 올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거기까지 다 와 있기 때문에 신규 포지션 보기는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음, 조정을 기다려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 이런 개념으로 다른 기업들은 아직 못 움직인 기업들이 있으니까 그런 기업들이 이제 계속 찾아나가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라는 거는 항상 기회를 찾아나가는 작업을 하는 거지, 이 변동성에 올라갈 때 따라 사서 뭐 상따 해가지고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매도 딱 때리고 딱 밑으로 내려오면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 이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림 맞추기를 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그림 맞추기를 해서 차트 어떤 자리를 찾아서 어쩌고저쩌고 그거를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기업의 내용이라든가 어, 업황을 공부를 해야 투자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투자 아이디어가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그쪽에 자금을 조금씩 태워주면 그런 돈들이 결국은 나중에 어, 수익으로 나에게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돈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다 보면 어, 수익이 이제 점점점 확장이 되고 내 자산 규모가 커지고, 어, 주식 투자는 그런 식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자, 소문 안 난 기업들을 지금 미리미리 찾아서 공부를 해놓고, 소문이 안 난 기업들을 미리미리 찾아서 공부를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이 안 났다라는 건 뭐냐면 주가가 어, 큰 폭으로 움직이지 않은 기업들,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기업들, 그런 것들을 찾아서 공부를 해놓고, 시장이 이제 뭐 하락 조정이 조금 진행이 된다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자, 섹터별 rebalancing 포지션을 다시 잡아가는 거예요. 그런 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정이 들어올 때 기회를 봐야 되는 거고, 이제 어, 본격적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뭐하고 할 때는 어, 분할 매도 포지션들을 보는 거예요. 항상 시장이랑도 역방향으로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제 장기적으로 지수를 아웃퍼폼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확률이 이제 높아지고 또 어, 대응 포지션들이 편안해지고 그렇다. 그래서 이제 숫자가 안 보이는 기업들을 공부하면 어, 다음 파동에는 이제 대장 흐름이 어, 진행이 되는 기업들을 어, 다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업황은 저는 이, 삼 년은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 이천이십일 년 이제 하반기 아니면 이천이십이 년쯤 고점이 찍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자, 업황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한 이천이십오 년 어, 이후까지 이어질 가능성들이 있겠죠. 근데 이미 주가는 이때 다 올라서 어, 버블을 키워놓고 이때 성장을 해도 주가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구간에 들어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때 가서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아직은 음, 굉장히 투자가 좀 나쁘지 않은 음, 그런 포지션이다 어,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조정이 만약에 좀 들어오고 뭐하고 한다 그러면 어, 제가 오늘 언급했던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서 잘 찾아보시면 어, 좋은 기회들 어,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